3일 오후 경북 김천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에서 2018 도드람 프로배구 볼트리그 여자부 한국도로공사와 흥국생명의 경기에서 도로공사가 세트스코어 3에서 0으로 승리하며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하자 선수들이 뛰어나와 함께 기뻐하고 있다. 여자 프로배구 한국도로공사가 흥국생명을 완파하고 안방에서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지었다. 도로공사는 3일 김천실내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2017에서 18 시즌 B리그 여자부 6라운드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3에서 0 2 5 1 5 2 5에서 19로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21승 8패 승점 62가 된 도로공사는 2위 IBK기업은행 승점 55과의 격차를 벌리며 남은 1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정규리그 우승에 마침표를 찍었다. 도로공사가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한 것은 2014에서 15 시즌 이후 3년 만이다. 또 도로공사는 2005년 B리그 원년과 2014에서 15 시즌에 이어 세 번째 정규리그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도로공사는 여자부 6개 팀 중 유일하게 챔프전 우승 경험이 없다. 도로공사는 주포 이바나가 블로킹 3개를 포함 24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배유나도 10점으로 힘을 냈다. 반면 흥국생명은 이재영이 17점을 냈지만 화력 싸움에서 도로공사에 밀렸다. 승점 3이 필요했던 도로공사는 경기 중반 배유나의 서브 때 대량 득점에 성공했다. 12에서 11에서 이바나의 오픈과 배유나의 서브 에이스로 15에서 11로 달아났고 상대의 범실 등을 묶어 순식간에 20에서 11을 만들었다. 사기가 오른 도로공사는 박정아의 퀵오픈으로 첫 세트를 잡아냈다. 20세트도 비슷한 흐름이었지만 도로공사의 집중력이 빛났다 해서 16에서 배유나의 속공에 이어 이바나와 문정원이 연속 오픈으로 21에서 17로 점수를 벌렸다. 도로공사는 24에서 19에서 문정원의 쳐내기 공격으로 두 번째 세트마저 가져갔다. 30세트에서 흥국생명 이재영이 화력에 고전하며 14에서 17로 끌려간 도로공사는 중반 이후 다시 힘을 냈다. 16에서 18에서 이바나의 오픈 스파이크로 추격했고 18에서 19에서 공윤희의 블로킹을 잡아내며 동점을 만들었다. 곧바로 도로공사는 이바나가 이재영의 공격을 차단하며 역전에 성공했고 연속 득점으로 승기를 잡았다.